왠지 생긴 달콤한 속삭임보단 듬직한 맘을 가진 boy.
아, 좋아, 좋아. 그렇지.
You are my boy. 내게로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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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사랑해 shy boy, 널 사랑해. 그렇게 수줍어하지 말고 조금씩 내게로 다가와줘. You are my shy shy boy, shy boy, oh my boy. 잘생기지 않아도 마음이 따뜻한 그런 남자. Say, say, boy, say, say, my boy. One, two, three, four. 사랑해. 이제는 사랑한다 말해줘 shy boy.
우, 멋지다.
일곱손 고개 들고 노랑 내 손으로 봅니다. 고개 딴 가운데 딴 딴 가운데 딴 딴 가운데 딴 딴 노랑 네 딴 하얀 티, 티, 딴 초록 누르고 파, 파 그대로 미, 미, 네, 바이올린 딴, 딴 바이올린 딴, 딴 바이올린 딴, 딴 바이올린 딴, 딴 빨강 라, 딴, 딴 누르고 파, 파 바이올린 딴, 딴 가운데 딴, 딴 노랑 레 하얀 티, 란 초록 누르고 파, 파 그대로 노랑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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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하얀 초록 누르고 파, 파 그대로 미, 미 바이올린 딴, 딴 바이올린 딴, 딴 바이올린 딴, 딴 바이올린 딴, 딴 빨강 라 딴, 딴 누르고 파, 파 바이올린 딴, 딴 가운데 딴, 딴 노랑 레 하얀 티, 란 초록 누르고 파, 파 그대로 미, 네.
박수 주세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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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레 빨강 라 하얀.
라, 초록, 둘, 셋, 리피, 파, 파, 레, 미, 레, 빨강, 파, 라, 초록, 둘, 셋, 들고, 파, 파, 한 번 더 빨강, 파랑, 초록, 둘, 셋, 리피, 파, 파, 레, 노랑, 레, 빨강, 파, 라, 하양, 시, 라, 초록, 둘, 셋, 크게, 파, 파, 뒤로. 딴딴, 설명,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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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딴, 노랑, 레, 레, 에, 미, 솔라, 하양, 시, 라, 솔, 미, 노랑, 레, 둘, 레, 초록, 솔, 라, 하양, 시, 라, 솔, 미, 초록, 솔, 라, 솔, 노랑 내려가세요.
아리랑이 나옵니다.
레, 올라오세요. 레, 레, 시, 라, 하양, 시, 라, 솔, 미, 노랑, 레, 둘, 레, 초록, 솔, 라, 하양, 시, 라, 솔, 미, 초록, 솔, 라, 솔, 고개, 딴, 딴, 따다, 딴, 딴, 따다, 딴, 따다다다, 딴, 딴, 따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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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반주 한 번 더. 딴, 따다다단, 딴, 따다다단, 딴, 딴, 따다, 딴. 다 같이 레, 에, 미, 솔, 라, 하양, 시, 라, 솔, 미, 노랑, 레, 둘, 레, 초록, 솔, 라, 하양, 시, 라, 솔, 미, 초록, 솔, 라, 솔, 노랑 내려가세요. 레, 올라오세요. 미, 레, 시, 라, 하양, 시, 라, 솔, 미, 노랑, 레, 둘, 레, 초록, 솔, 라, 하양, 시, 라, 솔, 미, 초록, 솔, 라, 솔, 솔, 솔. 차렷, 인사, 고개 들고.
예, 감사합니다. 사과가 쿵,
하늘에서 사과가
쿵. 아이고, 멋있다.
하늘에서 사과가 쿵쿵쿵쿵 들판에 떨어졌죠. 하늘에서 사과가 쿵쿵쿵쿵 커다란 사과가 쿵쿵 우리는 사이좋게 나눠 먹죠. 사각사각 야금야금 쪽쪽 냠냠냠냠 아삭아삭 꾸적꾸적
그렇지. 아이고, 예쁘다.
꾸적꾸적 쪽쪽쪽
아이고, 잘하네.
꾸적꾸적 쪽쪽 날름날름 와삭와삭 너무 재밌죠. 사과를 먹는 소리 모두 다 다르죠. 그래도 행복해요. 우리는 정말 행복해요.
우우. 아, 박수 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링컨마. 그렇지, 그렇지. 자리 바꾸고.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예.
하늘에서
사과가 쿵, 사과가 쿵.
커다란 사과가 쿵
어, 잘하네.
우리는 사이좋게 나눠 먹죠. 사각사각 야금야금 쪽쪽 냠냠냠냠 아삭아삭 꾸적꾸적 쪽쪽 냠냠냠냠 아삭아삭 꾸적꾸적 쪽쪽쪽 날름날름 와삭와삭 꾸적꾸적 쪽쪽 날름날름 와삭와삭 너무 재밌죠. 사과를 먹는 소리 모두 다 다르죠. 그래도 행복해요. 우리는 정말 행복해요. 우리는 정말 행복해요.
그렇지. 오, 예뻐요. 손에 사과를 들고. 오, 박수. 인사가 있어, 인사.
사과처럼 예쁜 아들딸 되겠습니다.
오케이.
차렷! 앞에 계신 모든 분들께 인사!
박수 주세요. 아하.
바로! 기본 동작!
기본 동작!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날개 펴기, 날개 펴기, 머리 빼기.
그렇지. 오, 잘한다. 그렇지. 목소리 크게.
황소막기, 손끝 지르기,
손끝 지르기.
박다리, 박다리,
오, 좋아. 오호.
큰돌짜기, 큰돌짜기, 막기, 산틀 막기, 태권도.
산틀, 바로! 준비!
아, 태권 체조가 이어집니다. 아, 씩씩하게 잘해주세요.
태권도. 그렇지. 아, 씩씩하다. 오, 그렇지. 동작 크게. 어이, 아, 좋아. 좋다. 아, 엉덩이 흔들기. 아, 좋아, 좋아. 자, 멋지게 흔들어 주세요. 자, 한 번 더. 그렇지. 아주 씩씩하게 잘하고 있어요. 멋지다. 어? 태권도. 아, 좋다. 잘한다. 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오. 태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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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박수. 아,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바로 준비.
예, 다음 곡 틀어주세요. 아, 자, 매트 준비해 주시고, 자, 우리 여섯 살 친구들은 앞구르기, 앞구르기를 보여주겠답니다. 자, 어떤 앞구르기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출발! 아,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앞에 잘했어요. 자, 엄마 아빠 보고 마무리하세요. 마무리! 그렇지! 아, 좋다. 오, 좋아요. 마무리. 아, 앞구르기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오, 좋아. 마무리. 그렇지. 마무리. 오, 잘했어요. 오, 좋아요. 마무리. 어싸. 아우, 잘했다. 마무리. 그렇지. 아, 좋아요. 마무리. 아, 잘 부른다. 마무리. 자, 잘했어요. 마무리. 그렇지. 자, 이번에 다음 줄. 네. 아주 구르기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좋아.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마무리. 아, 어딜 보고 있나요, 지금? <laughs> 마무리. 그렇지. 아, 잘했어요. 오, 그렇지. 마무리. 아, 잘한다. 마무리. 아, 좋아요. 오, 아, 좋아. 출발. 그렇지. 마무리. 잘했어요. <laughs> 마무리. 그렇지. 마무리. 아, 잘했어. 마무리. 자, 마지막 선수. 으쌰. 마무리. 자, 매트 치워주세요. 아, 아주 잘했어요, 친구들 앞구르기. 자, 음악을 줄여주세요. 자, 음악 꺼주세요.
일어서. 제자리.
어, 자기 자리 찾아가고 이제 인사를 해야죠.
제 차렷. 계신 모든 분들께 인사.
박수! 아, 잘했어요. 있는 친구들 인사 말해주세요. 오, 눈도 내리고. 아, 크리스마스 트리 멋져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겨울이 왔어, 겨울이.
우와, 하늘에서 하얀 눈이 펑펑 내려요. 건강에 거리가 꼴꼴 남을 나나 교회에 왔어요. 나나의 면에 성성내는 겨울이 정말 좋아. 너는 이번 겨울에 뭐 할 거야? 저는 이 겨울 동안 초등학생이 될 준비를 할 거야. 그래서 설레고 기대돼. 근데 우리 기쁜 텃밭이 너무 조용한데 무슨 일이 있나? 저희가 초등학교에 갈 준비하는 것처럼 똑바로 웃고 휴식을 취하며 봄을 기다리고 있대.
네, 친구 마이크 가까이 대고 하세요. 마이크 가까이 대고.
열심히 놀 거야. 어디서
지민아, 마이크 가까이 대고.
그렇다면 우리 기쁜 친구들아, 결정이여 새로운 시작을 꿈꾸는 겨울 영가를 느껴보자.
모두 다 같이 열정 가득한 무대로
모두 다 같이 열정 가득한 무대로 Let's go!
음. 오, 예. 야, 아주 이뻐요.
Merry Christmas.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종소리 울려 퍼지네.
어, 예.
행복한 마음이 모아졌어. 즐거운 파티 이제 시작됐어. Jingle bell jingle bell 종소리 울려 퍼지네. 신나게 춤추며 즐겨봐요. 추워도 상관없어. 정말 멋진 시간이야. 밤이 새도록 모두 함께 즐겨봐요. 행복한 크리스마스 오늘이야.
우, 우.
힘을 내
어, 잘한다. 그렇지.
종소리 울려라.
자, 그렇지, 그렇지. 막 뛰는 거야. 그렇지.
즐거운 발걸음 행복한 마음 함께 Jingle bell. 즐거운 성탄 되세요.
우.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종소리 울려 퍼지네.
네, 너무 멋있어요.
행복한 마음이 모아졌어. 즐거운 파티 이제 시작됐어. Jingle bell jingle bell 종소리 울려 퍼지네. 신나게 춤추며 즐겨봐요. 추워도 상관없어. 정말 멋진 시간이야.
그렇지. 너무 잘한다.
새도록 모두 함께 즐겨봐요.
그렇지.
행복한 크리스마스 오늘이야. 힘을 내 루돌프 달려가자. 종소리 울려라. 즐거운 발걸음 행복한 마음 함께 Jingle bell. 즐거운 성탄 되세요.
네, 박수. 아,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같아요. 우우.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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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어쨌건 엉긴 크리스마스가 드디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아, 그래, 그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영원한 우리의 사랑을
우우우.
그대가 달아나버리면 그댈 잡으러 가요.
그렇지. 우우.
눈으로 하트를 만들어 그댈 주어요.
오, 잘한다. 그렇지.
일 년 열두 달을 기다려 왔어. 결국 오늘이 됐어. 눈을 감아요. 아무 말 하지 마요. 어, 어, 어.
아, 예, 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흰 눈은 내려줘요 같이 드물게.
크리스마스.
어, 어, 어.
그렇지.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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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를 나에게 맡겨줘요.
Oh yeah. 어, 잘한다. Oh yeah. 아싸.
겨울이 좋은 건 그대가 좋아하니 좋아요.
그렇지.
그대가 추우면 나도 같이 추워요.
Oh yeah.
조심히 내 곁에 꼭 붙어 떨어지지 말아요.
아, 아이고, 예쁘다.
눈이 그대를 너무 때리잖아요.
오, 그렇지. 잘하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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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어쨌건 오기 전에 크리스마스가 드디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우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영원한 우리의 사랑은.
우우. 아, 좋아, 좋아. 우우우우우. 얼마나 주인공인가 봅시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냐. 두 손 내밀어 잡아봐. 사랑은 어려운 게 아니야. 한번 너 시작해봐.
Oh yeah.
움츠린 어깨를 펴고 당당히 자신 믿고
그렇지. 아, 좋아.
나이도 먹고 뱃살도 늘고 답답한 일상에도 찌든 날들 반복된 일상 지루한 상상 움츠려 믿지 말고 달려보자.
오, 잘한다.
걱정하지 마, 고민도 하지 마. 누구라도 항상 지켜줄 테니까. 힘든 일 어려운 일 생각
오, 잘한다. 그렇지. 아, 주인공 맞아. 주인공 맞아.
일어나 다시 한번 일어나.
그렇지. 아, 역시 역시.
생각은 하지 말고 소리쳐 세상이 울리도록 가슴을 활짝 펴봐.
대단해요.
Yeah. 이 세상에 네가 주인공.
우우. 오, 예.
Yeah. 이젠 좋은 올 거야.
아, 잘한다. 우우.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사는 게 왜 이리도
우리, 아, 너무 멋진 무대입니다.
남은 잘 됐고 남은 안 됐고 세상이 만만하지 않더라도
아, 너무 좋네.
어려워 말아, 망설이지 말아.
아, 멋지다. 그렇지.
힘든 일 어려운 일 생각 말고 자신을 찾는 거야. 일어나 다시 한번 일어나. 늦었다 생각은 하지 말고 소리쳐 세상이 울리도록 가슴을 활짝 펴봐. 일어나 다시 한번 일어나. 늦었다 생각은 하지 말고 소리쳐 세상이 울리도록 가슴을 활짝 펴봐.
우우. 아, 멋져, 멋져.
Yeah.
그렇지.
세상에 네가 주인공. Yeah. 이젠 좋은 날이 올 거야.
우후후후. 아, 인사가 있지, 인사가.
세상에 주인공은 우리예요. 엄마, 아빠 지켜봐주세요.
아하. 예, 세종대왕 화이팅! 아, 좋아, 좋아, 좋아.
I dream 난 꿈을 꾸죠.
그렇지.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오, 좋아요.
두려움에 난 오늘도 흔들리죠.
그렇지. 오, 예.
떨어질까봐 날아오르지 못하는 어린 새처럼 자꾸 내가 할 수 있나 내 꿈이 이루어질까. 내딛는 걸음 한 걸음 걸음이 다시 두려워질 때마다
Dream high, 난 꿈을 꾸죠. 힘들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오, 그렇지. 아, 멋지다. 우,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날개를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
넘어진 날 일으켜줄 용기가 필요하죠. 먼지를 털고 다시 일어나 또 한 번 뛰어갈 용기가
우, 멋있어.
다시 한번 나를 믿고 나의 운명을 믿고 모든 걸 걸고 내 키보다 높은 벽을 뛰어넘을 거예요.
그렇지. 좋아, 좋아. 우, 싸.
Dream high, 난 꿈을 꾸죠. 꿈을 때면 난 눈을 감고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다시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언젠가 난 저 하늘 위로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
Dream high, chance to fly high.
오, 예.
아픔들은 이제 모두 다 bye bye. 하늘에 있는 저 별들처럼 높이 날아봐 네 꿈들을 펼쳐보는 거야.
삼, 사.
Time for you to shine.
오, 그렇지.
이제부터 시작이야.
아, 잘한다.
Gotta make it mine. 네 손으로 이뤄가. 미래 두려워하지 마.
아, 좋아요, 좋아요.
이제 힘껏 자신 있게 걸어가.
오, 멋있어, 멋있어.
Destiny 숙명이지.
오, 예.
멈출 수 없는 운명이지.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눈앞에 펼쳐지지.
아, 잘한다.
이건 너를 위한 whole new fantasy.
그렇지.
그러니 이제부터 여기 내 손을 잡아.
우,
우리의 목표는 지금부터 하나. 꿈과 미래 포기하지 않아. 젊음 열정 여기 모두 다 dream high.
Dream high, 꿈을 꾸죠. 때면 난 눈을 감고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일어나죠. I can fly high, 나는 믿어요. 믿어요. 난 저 하늘 위로 하늘 위로 펴고 누구보다도 자유롭게 높이 날아오를 거예요.
오, 자기 거 팻말을 들고 모여서. 자, 네. 네, 숨쉬는 자연 속에서 우리들의 꿈이 자라요. 네, 멋진 무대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